인테리어 공사 후에 막혀, 막혀가지고 왔는데 내시경을 보건대 삼 점 이오 미터 막혀 있습니다. 내시경은 더 이상 잘 들어가지도 않네요. 맨홀이 보입니다. 여기서 좀 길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층까지. 자, 하수구 막힌 거를 조금 초기에 빨았는데 이렇게 많은 기름 덩어리가 나왔습니다. 자, 위에서 이 층에서 뚫었더니 이렇게 물이 잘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위에서 좀 더 깨끗하게 해가지고 확인한 다음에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수구 막힘 뚫는 작업을 했는데도 아직도 좀 물이 차 있고 기름 덩어리가 내시경을 보건대 조금 있습니다. 이것 마저 털어내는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기름 덩어리를 한참 제거를 했습니다. 싱크대에서 물을 틀었더니 오 점 이칠 미터에서 물이 이렇게 잘 흘러가고 있습니다. 당겨 볼게요.
집수장은 어디예요? 아까 그.
집수정 아까 거기입니다. 물은 이렇게 잘 흘러가고, 예, 배관이 이, 있던, 아까 있던 이물질은 다 털어낸 것 같습니다. 아, 하수구를 뚫으러 왔다가 싱크대도 좀 막혀 있어 가지고 이렇게 물을 흘리면서 플렉스 사프트 케이나인 백이 플러스로 작업을 합니다. 아, 싱크대 하수구 뚫는 과정에서 배관 속에 이렇게 시멘트처럼 어, 떨어지지 않아 가지고 내시경 카메라를 보면서 플렉스 사프트로 갈면서 이렇게 깨끗하게 배관을 털어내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깨끗하게 이제 털어냈죠. 날려, 날려버렸죠, 완전히. 정밀한 작업입니다. 자, 싱크대 배관은 오 점 오공 미터까지 좀 뚫었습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갈았는데 완벽하진 않네요. 한 구십오 퍼센트는 갈았는데 옆에 이런 기름 덩어리는 떨어지지 않네요. 완전히 새 배관처럼 보이긴 하는데. 물 한꺼번에 내려보겠습니다. 물 쫙 빠지고요. 역류하는 거 없습니다. 배관 뚫는 작업은 아주 잘 된 것 같습니다. 싱크대 하수구가 막혀서 마지막에 뚫어드렸습니다. 이 기름 덩어리가 이렇게 많이 나왔습니다. 세 채, 네 채 나온 것 같아요. 중구 살다가 기름을 들이부은 것 같습니다. 배관에. 국민환경입니다.